정육면체에서 여기 요렇게 생긴 각이 x일 때 sin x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탄젠트 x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 길이가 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여기 상황을 보면은 b들의 곱이죠. b들의 곱. 자, 그럼 무조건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약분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삼각비일 때는 여기 숫자 따위는 필요치 않습니다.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라고 설정하시면 돼요. And 지금 여기 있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여기 선을 잠깐 이어보면 뭐가 되냐면 여기가 직각이 됩니다. 그래서 A, B, C라는 이 상태에서 삼각형에 대한 문제를 풀게 되고 여기가 동그라미면 구십 도죠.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여기 각이 X가 되겠죠. A, B, C 공간으로. 자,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 대 여기가 루트 이의 길이, 여기가 루트 삼의 길이 되는 거죠. 피타고라스 써서 문제를 쓰-, 푸시면 되겠고, 피타고라스 쓰는 게 아니라 외우는 겁니다. 자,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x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 곱하기 탄젠트 x는 얘가 밑변, 얘가 높이죠? 기준각이 쳐다보는 게 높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써놓고 약분시켜놓고 정답은 삼분의 일입니다 하시면 게임 끝입니다.